네. 문화 이야기 하겠습니다. 영화 이야기로 넘어가죠. 오동진 영화평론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부산국제영화제가 벌써 20주년이네요.
네.
기자회견이 있었어요. 그 내용이 어떤 거였습니까?
10월 1일 날 올해는 좀 빨리 열리고요.
네.
보통 이제 기자회견은 한 달 전쯤에 부산영화제 워낙 큰 영화제이기 때문에요.
그렇죠.
300편이 넘는 영화 상영되기 때문에 이런 영화들을 좀 list up해서 일반 관객분들에게 미리 소개하는 그런 기자회견을 갖게 됩니다.
네.
그래서
네.
일찍 좀 지난해에 비해서 좀 일찍 열렸고요.
네.
그리고 특히 올해는 공동위원장으로 강수연 씨가 새로 위촉이 됐기 때문에 아마 그런 등등 여러 가지 새로운 면모를 선보이는 어떤 그런 측면에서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네. 네네. 네.
네.
10월 1일 개막하는데 8월 말쯤 기자회견 했다는 건 좀 빠른 건데 그 내용이 그랬군요.
네.
강수연 씨가 공동위원장이라면 위치라 그럴까 하는 역할이 어떤 겁니까?
네. 배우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른바 이제 속칭 얼굴 마담처럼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요.
네. <laughs>
그렇지 않고요.
네.
강수연 씨가 오래전부터 부산국제영화제의 부위원장이었습니다.
네, 네.
실질적인 역할을 많이 했었고요. 아마 또 부산국제영화제가 예전에 김동호 위원장을 포함해서 이용관, 지금 현직 이용관 위원장이 공동위원장 체제를 가져갔었습니다.
네. 네.
워낙 방대한 영화제고 큰 영화제니까 위원장의 역할이 좀 많이 필요하고요.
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강수연 씨가 아마 대내적으로 굉장히 큰 역할을 하지 않을까, 이런 것이 이제 부산국제영화제의 내부적인 어떤 그런 기대치인데,
네. 네.
잘 아시겠습니다만 월드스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전에 모스크바 영화제를 통해서 한국 영화를 세계에 알린 그런 주인공이기도 하고요.
예. 네. 네.
실제로 베니스 영화제나 등등, 베를린 영화제 등 유럽 영화제에서 강수연 씨의 인지도가 굉장히 있기 때문에 부산국제영화제를 알리는데 해외에서 큰 역할을 할 것으로 좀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네. 역할을. 예.
네.
김동호 위원장이 지금 명예위원장으로 되실 텐데, 김동호 위원장이 찍은 단편에도 강수연 씨, 안성희 씨가 주연한 그 영화를 봤습니다만,
그렇죠, 네. 네, 주리라는 영화 정말 많이 보세요. 그 영화 어떻게, 사실은, 네, 일반 극장에서 개봉을 하지 않았던 그런 작품이기도 하고요.
<laughs> 많이 봅니다. 네.
네, 영화제에서 여러 기획전에서 상영이 됐었던 작품인데, 네, 거기서도 아주 흥미로운 역할을 맡았었죠, 강수연 씨가.
예. 네. 예, 봤습니다.
네.
막 망가지면서. <laughs> 자, 준비를 이번 부산국제영화제 어떤 것들이 준비돼 있나요?
네. 개막작이 인도 영화고요.
네.
주반이라는 작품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영화를 많이 보는 사람 축에 속합니다만, 네.
아. 아, 그러시죠. 예.
이 영화는 저도 좀 예상을 못하고 있고요.
네.
사실은 그 부산국제영화제의 원래 취지가 아시아 영화를 집중적으로 소개하는 그런 허브로 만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네, 네.
아마도 그 일반 관객분들께서는 그 뭐 여러 가지 인도 영화라든가 또는 태국 영화라든가 이런 동남아시아 영화 또는 아시아 쪽 영화에 대해서 익숙치 않기 때문에 지난 20년 동안 아시아 영화에 치중을 했다, 조금 벗어났다, 다시 치중했다 이런 것들이 좀 반복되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네, 그래요. 네. 네, 네.
올해는 그 아시아 영화에 대한 어떤 그런 뭐랄까요, 조금 더 그 집중한다는 어떤 그런 취지랄까요. 그런 측면에서 그 개막작을 인도 영화로 정한 것 같고요.
아, 네. 네, 네.
아마도 그런 측면에서는 다른 그 유럽 영화라든가 또는 그 미대륙 영화보다는 아시아 영화가 올해 조금 더 집중적으로 많이 소개되는 어떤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리고 올해가 20년이고요.
네, 네.
부산영화제가 벌써 생긴 지가 20주년이 됐습니다. 아마 그런 측면에서는 자신의 어떤 정체성을 조금 더 확실하게 보여주는 그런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확고하는, 네.
네.
개막할 때쯤 되면 김동호 위원장을 한번 인터뷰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인도 영화 그러니까 청혼이 생각나는데요.
아, 네.
아, 정말 잘 만든 영화였어요. 인도가
인도 영화 이제 발리우드라고 해서요.
그러게요.
한 해에 이제 400편 정도의 자국 영화가 만들어지는,
네, 네.
사실은 인도가 그 영화적으로는 강국입니다. 그러나 뭐 여러 가지 어떤 기술적인 측면에서나 뭐 내용적인 측면에서 이제 그 주목받지 못했는데요.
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할리우드의 스티븐 스필버그의 드림웍스가 인도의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재벌이 소유한 그런 영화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만큼 이제 인도가 영화적으로 영화가 그러니까 영화 문화적으로나 산업적으로 굉장히
네. 네.
강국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다만 좋은 작품들이 그동안 이렇게 많이 만들어지지 않았었는데 최근 들어서 이제 현대화된 그런 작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말씀하신 청원 같은 그런 영화들이 대중들에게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네. 네. 아, 예. 지금 영화관은 어떤가요? 아직도 암살, 베테랑 뭐 그런가요?
네, 암살이 이제 1000만이 넘고요.
네.
베테랑이 이제 1000만을 이제 오가고 있어서 아마도 이제 두 작품이 여전히 그 9월까지, 9월 상영 기간까지 그 한국 극장가를, 국내 극장가를 견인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아마 다른 작품들은 이 두 작품 때문에 조금 좀 숨죽이는 기간이 좀 더 길어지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네. 아. 네.
예상보다는 그 이병헌 주연의 협녀가 그렇게 큰 흥행을 하지 못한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네.
그래서 원래는 이제 그 세 편의 작품 그리고 톰 크루즈의 미션 임파서블까지 해서 몇 편의 작품이 몇 편의 작품이 이제 극장가를 좀 끌어갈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만 지금은 이제 이른바 이제 쌍끌이 여선이죠.
아. 네. 네. 삼각편 될 걸로. 네. 네, 네.
네, 네, 두 작품이 이제 현재까지의 그 국내 극장가를 끌고 가고 있습니다.
암살하고 베테랑하고요. 예. 네. 새롭게 개봉된 영화가 어떤 게 있나? 이민자라는 영화가 개방이 됐나요?
네, 사실 마리온 꼬띠아르가 국내에서 그 관객들에게 은근히 인기를 모으는 그런 배우거든요.
개봉이 됐나요?
그래서 아마 관객분들이 그런 생각을 좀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이제 어떤 배우가 나오면 아, 이 작품 좀 믿고 봐도 돼, 뭐 이런 생각하시는데요.
네, 네.
아마 프랑스 여배우 중에 마리온 꼬띠아르가 아마 대표적인 그런 배우가 아닌가 싶고요.
네. 네.
사실 할리우드 영화인데 제임스 그레이 할리우드에서 제작된 영화인데 호아킨 피닉스와 그리고 제레미 레너 같은 배우가 같이 나옵니다.
아, 네. 네.
1921년에 앨리스섬을 통해서 많은 그 이민자들이 미국 미 대륙에 유입이 됐고요.
네.
그리고 그 20년대에 그 이민사가 어떻게 정말 어떻게 보면 그 미국의 현대사라고 하는 게 좀 잔혹한 역사를 좀 지니고 있는데 아마 그것이 이민사를 통해서 그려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 그 부분을 묘사하고 있는 이번 작품이 그 이민자입니다.
아하. 그렇죠. 네. 아, 그렇군요.
이전에 마틴 스콜세지의 Gangs of New York 같은 작품 그리고 세르지오 레오네의 Once Upon a Time in America 같은 작품을 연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예. 알겠습니다. 그 말씀을 네.
네, 마리온 꼬띠아르가 워낙 매력적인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그 말씀 들으면서 마케도니아나 이런 나라에 지금 중동 쪽에 그냥 몰려드는 난민 때문에 영국이나 오스트리아로 가려는 그 생각이 나네요.
네,
지금도 벌어지고 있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영화 이야기 오동진 영화평론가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